안녕하세요. 독해 종결자 2권 11번 지문 오늘 같이 살펴볼게요. 자, 글의 목적을 묻는 문제죠. 자, 이렇게 편지글 형식을 취하고 있는 이런 유형의 글들은요, 이 뒷부분으로 갈수록 굉장히 목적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이제 잘 읽어주셔야 되는데요. 글의 난이도가 높지는 않기 때문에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To whom it may concern. 자, 뭐 관련된 사람이 누구인지 모를 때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관련 담당자께 뭐 이런 얘기예요, 이거는. I was born and raised in the city of Boulder and have enjoyed our scenic natural spaces for my whole life. 자, 이 필자는요. 자, Boulder이라는 도시에서 태어나서 자라났대요. 자, 그리고 이렇게 경치가 좋은 자연 공간들을 평생 동안 즐겨왔대요. The land through which the proposed Pine Hill walking trail would cut is home to a variety of species. 자, 이 땅이요. 어떤 땅이냐면은 the proposed Pine Hill walking trail would cut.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뭔가 제한이 되어 있나 봐요. Pine Hill Walking Trail. 뭔가 걸어 다닐 수 있는 어떤 trail을 이거를 이제 cut, would cut. 이게 잘라질 것이다. 뭔가 이제 베어지나 봐요. 자연이. 자, 이렇게 될 예정인 그 땅이 is home to a variety of species. 굉장히 다양한 종들에게 집이래요. Wildlife faces pressure from development, and these animals need space where they can hide from human activity. 자, 야생동물들이요, 현재 마주하고 있어요. 압박을. 어떤 개발로부터 오는 압박을 마주하고 있고요. 이 동물들이 공간을 필요로 하죠. 그들이 인간의 활동으로부터 숨어 있을. Although trails serve as a wonderful source for us to access the natural world and appreciate the wildlife within it, if we continue to destroy habitats with excess trails, the wildlife will stop using these areas. 자, 비록 이 trail이요, 굉장히 멋진 어떤 인간들에게 소스가 되어줘요. 어떤 소스냐면은 자연의 세상에 이제 접근할 수 있는 소스죠. 자, 그리고 이 전체 야생 생물, 이 생태계를 appreciate, 여기에 감사하게 느낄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제공해 주지만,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trail을 건설하겠다고 계속해서 이 서식지들을 파괴한다면, 이 과도한 어떤 trail, 오솔길 건설로 이것을 파괴한다면 이 wildlife들이 더 이상 이 지역을 이용하지 않을 거고 우리도 더 이상 야생 동물들을 여기를 돌아다닌다고 해서 볼 수 없겠죠.
Please reconsider whether the proposed trail is absolutely necessary. 자, 그러니까 부디 다시 고려해 주세요. 지금 제안되어 있는 이 오솔길 프로젝트가 과연 절대적으로 필요한 일인지를 다시 한번 재고해달라 이런 얘기죠. 자, 그러니까 이 글쓴이는 산책로, 오솔길 조성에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왜 반대하죠? 야생동물들 보호를 위해서요. 자, 그럼 골라볼까요? 1번. 환경보호 캠페인 참여 부탁은 아니죠. 그렇다고. 2번. 관광 프로그램 문의 전혀 언급된 적 없고요. 3번. 산책로 조성 계획의 재고. 자, 이게 reconsider이죠. 를 요청하는 글 맞습니다. 3번이 정답이네요. 4번. 보행자 안전, 인도 설치 전혀 언급된 바 없고요. 5번. 야생동물 보호구역. 여기에는 좀 솔깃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 관리가 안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야생동물을 보호해야 한다는 입장은 맞지만 보호구역에 대해서 그 관리가 안 되고 있다라는 얘기는 언급된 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11번 지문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